이런 식으로 수강 공간도 만들고 시술 공간도 만들고 사무실까지 이런 것들을 제가 도면을 짜고 기술자들을 불러서 어떻게든 좀 실용적이고 저렴하게 하고 싶어서 이런 공간들을 제가 좀 만들어 봤어요. 안녕하세요. 네, 스칼프디자인센터 군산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저희 군산점은 신발을 신고 들어가진 않아요. 밑에 보시면 실내화랑 신발장이 있어요. 여기다 신발을 벗고 들어가시면 되시고요. 이 공간은 잠깐 앉아서 대기하는 그런 조그만 소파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통창 너머로는 제 작업 공간이 있고요. 여기 사무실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는 창고 겸 예, 저희 타, 탈의실이에요. 아무래도 대회 같은 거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오셨던 수강생들이 작업하면서 있던 마네킹들 제가 좀 모아놓고 있어요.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고객님들 오셨을 때 제가 여기 앉고 노트북으로 상담을 도와드리는 상담 자리고요. 그리고 뭐 자격증이나 그런 수상을 했을 때 그런 자격증, 수상, 상장들 이렇게 제가 고객님들 왔을 때 보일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자리 잡아둔 거예요. 저희 조그만 음, 음, 시비센 아카데미의 이제 수강 자리인데요. 일 대일 혹은 일 대이 정도의 제가 수강 인원들만 받아서 좀 밀착으로 수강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. 이거를 열어놓은 이유도 의자를 놓고 여기서 가까이 수강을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운데 자리는 좀 비워놓고 수강을 하고 있습니다. 짜투리 공간을 이용해서 촬영 공간을 만들어 봤고요. 베드는 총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 리클라이너 의자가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. 이 베드 같은 경우는 수강생들이 오셨을 때 모델이 많으면 두 분까지 오시잖아요. 그래서 베드를 두 개를 준비를 해놨고요. 오래 앉아있거나 누워있는 거를 좀 불편하신 분들이 계세요. 리클라이너를 통해서 시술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시술 공간이기도 해요. 어느 정도 사생활이 좀 보장되는 시술을 할 때는 커튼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서 시술을 하고 있고요. 이런 공간들은 제가 다 도면을 짜가지고 이렇게 좀 만들어 봤어요. 이런 식으로 수강 공간도 만들고 시술 공간도 만들고 사무실까지 이런 것들을 제가 도면을 짜고 기술자들을 불러서 어떻게든 좀 실용적이고 저렴하게 하고 싶어서 이런 공간들을 제가 좀 만들어 봤어요. 시디센 군산에서 좀 아카데미, 그러니까 수강을 받으시는 분들한테는 사소하지만 좋은 꿀팁들을 제가 좀 전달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최대한 청결하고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이 샵을 오셔가지고 구경하고 싶거나 아니면 상담받고 싶은 분들은 오셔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스칼프디자인센터 군산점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